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찬양을 해주시고 말씀의 능력을 주세요. 감사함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팔십이 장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찬양하시겠습니다.
음, 춤춰.
<clears throat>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만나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나의
나의 사모 나의 사랑 목자는
걸어본다
나의 영과
그
함께 하셔서 기쁨을 함께 하시라. 일도 없이 거친 얼굴들에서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여, 오소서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일세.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하나 홀로서 찬송을 드려도 그러신 나를 나의 사모하는 사랑 목자는 세상 예수여. 온 선교사여 달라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찬송하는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아멘. 주님 말씀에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이고, 그래. 뭐가 참.
어, 예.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이 절 보겠습니다. 빨리빨리 찾아주세요. 어린 양들 빨리빨리 찾아주세요.
그 티 엄마 있지 않아? 성훈이 나만 있나? <laughs> 근데 왜 자꾸. 자, 읽겠습니다. 시, 시, 유청이 안 찾았네. 시작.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 무리를 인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희를 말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쉬지 않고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말로만 너희에게 이른 것이 아니라 오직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떠한 사람이 된 것은 너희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도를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는지라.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진 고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저희가 우리에게 대하여 스스로 고하기를 우리가 너희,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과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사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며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심을 기다린다고 말하니 이는 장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과 너희가 어떻게 돌아와서 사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며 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한다고 말하니 이는 장래로
아멘.
아멘.
데살로니가전서 현대어는 성경으로 보겠습니다. 자, 성경 기록자는 바울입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바울을 선택하시고 성령의 감동을 통하여서 이 말씀을 기록하셨습니다. 자, 언제 썼나? 에이디 오십일 년. 비씨는 예수님 태어나기 전이고 에이디는 예수님이 탄생한 그 후부터 오십일 년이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신 지 삼십삼 년째니까 어, 삼십삼 년이니까 지금 오십일 년이니까 한 이십 년밖에 안 돼, 이십 년도 안 됐어요. 주님 부활하신 지 이십 년도 안 된 즈음에 제이 차 전도 여행 중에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 어, 체류하는 시기에 기록했습니다. 여기 지금 이것을 쓴 장소는 고린도도 아까 가봤는데 이십만 명이 사는 큰 도시예요. 정말 에베소나 고린도나 똑같이 이십만 명 시민이 사는 봐봐. 지금 춘천 이십만, 이십사만인가 좀 넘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그 정도 인원, 인구가 사는 동네이기 때문에 큰 도시입니다. 거기 고린도 지역에 체류하는 시기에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왜 썼냐? 첫째는 미성숙한 신앙 상태로 고난에 직면하게 된 성도들을 격려하고, 무슨 말이에요? 이 당시 예수 믿으면 막 핍박이, 순교가 막 이런 매맞음이 있기 때문에, 근데 미성숙, 이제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돼. 십자가 죽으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믿은 지 얼마 안 돼. 그래서 아직 어린 신앙인데 고난이 막 엄청나게 오는 거야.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고난에 직면한 성도들을 격려하기 위해서 또 올바른 신앙, 예수님 잘 믿는 그 길이 어떤지를 가르쳐주기 위해서 꼭 둘째 재림, 예수님 반드시 재림하신다. 또 부활의 신앙을 가르쳐. 부활의 신앙이 뭐예요? 예수 부활, 나도 부활, 나도 예수처럼 부활에 속한다. 이런, 이런 복음의 이 부활의 신앙을 가르쳐서 극단적인 종말론에 미혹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 썼습니다. 일 절 보겠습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편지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안이 여러분에게 함께하길 기도합니다. 인사죠. 이 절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신앙생활. 우리는 여러분에 대하여, 왜 우리라 그래요? 사도 바울 옆에는 돕는 동역자, 같이 전도하고 선교하는 동역자들, 일꾼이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라고 표현하고, 사도 바울이 머리카락 입이 들어왔어. 어떻게? 희한하네. 우리는 사도 바울 중심으로 어, 우리는 여러분에 대해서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여러분을 기억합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믿음으로 행한 일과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인내한 것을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쉬지 않고 늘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형제 여러분, 여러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선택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여러분에게 전한 기쁜 소식, 이 십자가 죽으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믿음의 결국 영원한 구원을 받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복음, 이 기쁜 소식이야말로 어, 이 기쁜 소식이 말로만이 아니라 능력, 하나님의 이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 여러분을 위해 어떻게 생활했는지는 여러분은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많은 고난 중에서도 성령님이 주시는 기쁨, 성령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 우리와 주님을 본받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이 문맥을 보면요. 잘 보세요.
그냥 지식의 복음만 듣고 기뻐하고 이 어린 성도들이 환난을 이겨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이 복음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믿음과 확신과 담대함 가운데 기쁨과 평화와 즐거움 가운데 이 미성숙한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으로 이 고난을 이겨내는 거예요. 이게 중요합니다. 성령으로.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은 많은 고난 중에서도 성령님이 주시는 기쁨이라고 했어요. 할렐루야. 성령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 받아들여 마음속에 잘 받아들여 우리와 주님을 본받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말씀과 성령을 통해서 복음도 받고 가르침도 받고 환난도 이겨내고, 그러니까 말씀과 성령은 한 몸입니다. 지식으로만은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들의 모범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신앙은 어리지만 순수하게 환난 가운데 예수님을 잘 믿고 평화와 기쁨이 있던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지금 바울이 너무 칭찬을 많이 해주고 있죠. 주님의 말씀이 여러분을 통해 마게도냐, 이 유럽과 아가야에 널리 퍼졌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의 믿음에 대한 소문이 곳곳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여러분에 대해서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여러분을 방문케, 방문했을 때 여러분이 우리를 어떻게 환영해 주었으며 어떻게 여러분이 우상을 버리고 우상을 버리고 자 원래 우상을 숭배하던 데살로니가 사람들인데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복음을 딱 받고 하나님의 성령을 통하여서 환난 중에 고난 중에 성령으로 성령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신앙생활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 마음속에 받아들이고 또 예수님과 사도 바울을 본받는 사람인데 이 믿음이 많은 곳곳에 지금 퍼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너무 기뻐하는 거예요. 우리도 이러한 사람들이 돼야 돼요. 지금 이것은 우리가 여러분을 방문했을 때 다 얘기했고, 자, 구 절 십 절. 이것은 우리가 여러분을 방문했을 때에 여러분은 우리를 어떻게 환영해 주었으며 또 어떻게 여러분이 우리를 버리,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와 회개하고 돌아왔겠죠. 하나님께 돌아와 살아계신 참 하나님을 섬기며 또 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죽은 하나님이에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에요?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의 대화와 마음과 중심을 보신 하나님, 할렐루야. 위로하고 치료하고 회복하여 주시고 생명을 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 사모님, 할렐루야. 많이 피곤하죠? 힘을 내세요. 하나님을 섬기며 자, 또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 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하늘로부터 천국으로부터 다시 오실 날을 여러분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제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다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봐봐요. 신앙은 어린데, 무슨 신앙은 어린데 환난이 고난이 많이 있어. 그런데 이 어린 신앙을 가진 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예수님 재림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소식을 사도 바울도 알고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앞으로 하나님의 노여우심에서 우리를 구해주실 분은 이 예수님 밖에 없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신앙이 어리다고 신앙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는 참 신앙이 어린 교회의 성도들이지만 많은 고난 가운데 잘 하나님의 성령님 주시는 기쁨과 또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재림하실 예수님을 기다리고 이 마라나타의 신앙, 부활 신앙을 많은 사람들이 곳곳에 알고 있고 전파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이 영광의 믿음 가운데 사도 바울이 기뻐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순수하게 주님을 믿고 오늘도 아침부터 지금까지 많은 교회가 전화 문의와 답사를 통하여서 비록 또 취소한 교회도 있지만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권 가운데 은혜 가운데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서로 내가 은혜 가운데 예수 만나는 집회가 되게 도와주시고 성령의 은혜가 넘치는, 평안이 넘치는, 생명이 넘치는 집회가 되게 도와주시고 섬기는 저희 교회들도 또 음식할 사람 또 알바할 사람 많이 필요합니다. 물질을 채워주시고 일꾼을 보내주시고 미전도 전족 사천삼백 원주민들에게 꼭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태초교회와 이 땅의 모든 교회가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허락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